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백 퍼센트입니다. 이번 영상 엑시인피니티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시인피니티 기존의 알트코인들 조정받는 장에서 현재 계속적인 펌핑 주면서 상승폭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추세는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생각드신 분들께서 현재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현재 이 구간에 진입을 하시고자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요. 일단 제가 엑시인피니티 어느 매매 타점에 들어가셔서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시인피니티 지금 현재 상승폭 나오고 있지만 기존의 저항 구간, 현재 고점 달성 후에 그 저항 구간 언저리까지 상승 이후에 윗꼬리 달고 현재 조정을 살짝 받고 있다라고 현재 일봉 차트는 보여주고 있지만, 현재 일봉 차트가 아니라 낮은 프레임의 네 시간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현재 보시는 것처럼 계속적인 펌핑이 나오고 난 이후에 음봉이 나오면서 현재 조정받고 있다라고 보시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조정폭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 지속적인 상승폭보다는 한 번쯤은 조정을 하고 흔들고 난 다음에 retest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을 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엑시인피니티에 있는 세력 자체도 계속적인 펌핑을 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잡을 수도 없을 타이밍에 얘네들이 펌핑을 주고 다시 한번 조정을 주는 이런 패턴으로 코인시장 움직이기 때문에 엑시인피니티 계속적인 상승 나오기 힘들고 다시 한번 조정을 주고 상승 나올 것이다. 그렇다면 이 조정이 나오는 시점에 다시 한번 접근을 해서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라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조정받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나올 때 왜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왜 여기서 상승이 나오느냐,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일봉 차트에서 좀 확인해 보면 현재 일봉 차트 길게 놓고 봤을 때 기존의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 초에 상승 나왔던 이 구간까지, 자, 이 구간까지의 상승폭 지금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달 요 언저리까지의 저항 부분을 맞고 떨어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retest 조정을 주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고, 그렇다면 다시 한번 네 시간 봉으로 좀 돌아가서 차트를 확인해 보게 되면 상승 이후에 조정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여러 가지 패턴으로 차트의 흐름을 읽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일단 먼저 피보나치 수열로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 기존에 지지되는 구간 조정받는 구간과 상승 났던 구간, 최고점 상승 났던 구간을 딱 연결해 봤더니 현재 오십 퍼센트 구간, 현재 이 구간입니다. 근데 육십 퍼센트 구간 이 구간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피보나치 수열은 상승 이후에 조정받고 반등 나오는 시점에 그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매매 패턴이다 라고 말씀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구간이 진입 구간이다. 진입 구간이다. 자, 이 구간이 진입 구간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엑시인피니티는 이 구간까지 조정폭이 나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여기서 조정받고 상승 나올 것이다. 이 정도까지 조정 주고 횡보, 조정 주고 난 이후에 살짝 횡보 이후에 펌핑을 다시 줄 것이다. 왜냐? 이천이십삼 년도 초반에 나왔던 고점까지 상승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고점을 뚫기 위해서 retest, 어, 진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관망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추가 매수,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실시간으로 지지되는 구간, 매매 패턴 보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혼자 끙끙 앓고 엑시인피니티 신규 진입 어디서 해야 되지, 그 다음에 혹시나 내가 추가 매수 언제 해야 되지, 목표가 얼마 정도 잡아야 되지, 손절가 얼마 정도 잡아야 될까 고민하지 마시고 같이 엑시인피니티 공유해 가면서 공략하시자고요. 같이 수익 보고 나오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십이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백 퍼센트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팔일 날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삼백칠십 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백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십이월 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십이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이 번으로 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십이월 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십이월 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